안녕하세요. 저는 30대 후반 기혼 여성입니다. 저의 소개를 간략하게 드리자면 저는 결혼한 지 5년 정도 되었습니다. 결혼 기간 동안 당연히 순탄하게만 지내온 건 아니었지만 그래도 나름대로 서로 배려하고 이해하며 살아왔다고 남편은 생각하더라고요. 근데 저는 좀 생각이 달랐습니다. 제가 100번, 1000번 양보해서 저는 지금까지 결혼 생활이 유지되었다고 생각하거든요. 이 정도 소개면 어떻게 지내왔는지 아시겠죠? 친구가 저의 유별난 시어머니 얘기를 한번 사연 보내보라고 하길래 저녁에 맥주를 마시며 컴퓨터 앞에 앉아서 쓰고 있습니다. 저의 시어머니는 정말 정말 유별난 분이십니다. 그렇다고 나쁘다고 할 수도 없고 또 착하다고 할 수도 없는 성격이라고 해야 하나요? 유별난 이야기를 몇 개 드려보자면 정말 극성이라고 할 정도로 생각하시면 될 거예요. 우선 심각한 결벽증이 있으신 분이랍니다. 이 결벽증으로 인해 많은 사람들이 고통을 받고 있었는데요. 저도 마찬가지였고요. 그럼 어느 정도 심한지 제가 말씀드려 볼게요. 작년에는 시아버지가 칠순이라 다 같이 가족여행을 제주도로 다녀왔습니다. 아무래도 칠순이다 보니 그때는 코로나 제한으로 인해 사람들을 초대하기가 그래서 제주도의 좋은 호텔에 머무르면서 여행하기로 했거든요. 이름은 알면 다 와 할 정도로 좋은 호텔이었습니다. 물론 당연히 같이 쓰는 호텔이나 리조트의 위생이 좋지만은 않겠죠. 그래도 보통은 여행에 가면 그 정도야 감수하잖아요. 근데 어머님이 제주도 가는 여행에 캐리어를 무려 3박 4일 가는데 4개를 챙겨오셨더라고요. 처음에는 왜 이렇게 많이 챙겨오셨는지 싶어서 어머님, 왜 이렇게 짐을 많이 챙겨오셨어요? 아, 가서 덮고 잘 이불이랑 패드랑 이런 거 챙기다 보니 좀 많아졌네. 네? 어머님, 거기 4성급 호텔이고 정말 좋아서 물론 집보다는 아니겠지만 위생은 아주 좋을 거예요. 그래도 누가 썼던 거 쓰면 얼마나 그렇냐. 나는 내 거 가지고 왔다. 라며 그날 캐리어 4개를 공항에서 짐을 붙이면서 심지어는 정해진 키로수가 넘어서 추가 요금까지 지불하고 왔답니다. 비행기표를 정말 싸게 구입했는데 표보다 더 비쌌던 게 바로 짐 키로수 초과돼서 추가 요금을 낸 게 더 비쌌어요. 이건 정말 그냥 애교에 불과하고요. 식당에 외식을 할 때에도 어머님은 자기 수저랑 접시를 들고 다니세요. 사실 어머님의 이런 성격이 결혼할 때부터 조금씩 보였지만 이 정도라고 생각하지는 못했거든요. 하루하루 갈수록 어머님의 이런 행동들 때문에 처음에는 되게 위생을 중요시 하시는 분이구나 생각했는데 점점 저러시니까 같이 다니기가 좀 짜증나고 피곤해지더라고요. 근데 정작 남편이나 도련님이나 시아버지는 너무 당연하다는 듯 받아들이니까 제가 그거를 지적하면 좀 너 왜 그래? 이런 느낌이 들어서 저도 그때부터는 입을 다물고 살고 있거든요. 그때 제주도 여행 갔다 와서 너무 심각하게 힘들어 집에 와서 2박 3일을 감개무살로 시달릴 정도로 힘들었다고 생각하시면 말 다 한 거겠죠. 그래서 저희 시어머니는 집에서 고기, 생선 절대 굽지 않아요. 근데 굽지 않으면 시켜 먹거나 나가서 먹으면 되는데 정말 이건 너무하다고 생각한 게 시어머니네 집이 빌라 위층인데 위층에 다 같이 쓰는 옥상이 하나 있어요. 거기 텃밭도 뭐 가꾸고 그 빌라 사람들이 공용으로 쓰는 곳이라는데 거기에서 구울 거를 챙겨가셔서 구워 오시는 거예요. 꽃들도 있고 다 같이 쓰는 공간인데요. 몇 번 주의를 받았는데 또 그러니까 얼마나 다른 사람들한테 민폐예요. 그렇잖아요. 그래서 남편은 시댁 가서 밥을 잘 안 먹어요. 저도 그렇고요. 가서도 계속 식탁 위에 뭐라도 흘리면 계속 닦으세요. 옆에서 식사도 안 하시고요. 그러면 오라고 하시는지 이해가 잘 안 갈 때도 많았죠. 근데 이거야 뭐 자기 성격이니까 어머님 이런 성격 때문에 남의 집에서 절대 못 주무시거든요. 그래서 저희 집에도 잘 안 와서 그거 좀 다행이라고 생각하기도 해요. 이렇게 유별난 시어머니 덕분에 저희 집에 잠깐 온다고만 하시면 그 전날 저랑 남편은 대청소를 해요. 심지어는 갑자기 다음날 뭐 갖다 주시러 오신다고 하셔서 둘 다 맞벌이라 청소하시는 분 불렀잖아요. 그래도 어머님 눈에는 못마땅해 하시는 분입니다. 이쯤 되면 제가 어떤 결혼 생활을 하고 있는지 대충 짐작이 가시겠죠? 한 달 정도 된 일인데요. 시어머니의 이런 유난한 성격에 김장을 단 한 번도 집에서 담그시질 않으신대요. 시어머니의 언니죠. 남편의 이모네 가서 김장 같이 하고 가지고 오는 시기였는데 이번에 그 이모님이 아프셔서 김장을 못 하신다고 해서 어머님이 해야 하는 상황이었나 봐요. 막 계속 걱정을 하시길래 그럼 이번만 사서 드시라고 내년에 담그고 집에서 냄새나는 거를 계속 걱정하시니까 요새 김치 맛있는 거 많으니까 많이 사서 저랑 어머님이랑 이모님 댁도 드리면 그게 더 저렴한 거라고 막 어필을 했습니다. 고민을 하시다가 이모님이랑 얘기를 했는데 이모님은 사먹는 김치 맛없다고 꼭 만들라고 했다니까 또 어머님이 하려고 하시는 것 같더라고요. 근데 갑자기 저한테 김장 같이 할 거지? 라고 하시길래 아니요! 라고 할 수 없잖아요. 알겠다고 하고 김장 전날 어머님이랑 남편이랑 마트 가서 장을 보고 왔습니다. 근데 그 김장 재료들을 냉장고에 넣다가 갑자기 저보고 옥상에 가져다 놓으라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집에서 만들 건데 왜 옥상에 가져다 놓으라고 하시지? 요새 날씨가 쌀쌀해서 그러시나 해서 그냥 옥상에 가져다 두고 저는 다음날 오겠다고 하고 집으로 갔습니다. 김장 당일 시댁으로 일찍 향했습니다.
남편은 회사 바쁜 관계로 저녁에 온다고 하고 저만 미리 갔는데요. 솔직히 어머님네서 김장을 한다니까 집을 얼마나 또 혹시라도 김치국물 튈까 걱정돼서 꽁꽁 싸맸을까 궁금하더라고요. 그래서 시댁으로 갔는데 아무것도 준비를 안 해놓으셨길래 제가 물어봤죠. 어머님 오늘 김장하는 날 아니에요? 응, 맞아. 근데 왜 준비를? 아, 옥상에서 할 거야. 예? 옥상은 좀 아니지 않을까요? 계속 집에서 왔다 갔다 하는 것도 그렇고 다른 분들이 엄청 싫어하실 텐데요. 뭐 어때? 우리 집은 절대 안 돼. 그 김치 냄새가 얼마나 오래 가는데 생각만 해도 치가 떨린다. 빨리 올라가자. 라고 하며 옥상으로 재료들을 가지고 올라오라고 하시더라고요. 어머님네 집이 4층에서 옥상은 8층 정도쯤에 있거든요. 심지어 엘리베이터를 타고 내려도 6층이라 두 층을 더 올라가야 하는 상황이었는데 저렇게 나오시니 뭐 하는 수 없이 옥상에 가서 비닐에 돗자리에 다 깔고 김장을 시작했습니다. 근데 김장을 하면서 이것저것 필요한 게 많잖아요. 그럴 때마다 저보고 빨리 내려갔다 와라. 이거 가지고 와라. 저거 가지고 와라. 정말 다리가 부러지는 줄 알았어요. 한 번에 시키시면 되는데 30분 있다가 시키고 조금 나중에 짜증이 나서 어머님께 한 번에 시키면 안 되냐고 너무 힘들다고 했죠. 그 뒤로부터 좀 덜 시키시더라고요. 그렇게 한창 김장을 하고 있는데 하다 보니 곳곳에 고춧가루들이 좀 튀기잖아요. 근데 그거를 치우지도 않고 하는데 집에서는 조금만 흘러도 바로바로 치우시던 분이 여기는 어머님 집이 아니어서 그런가 그냥 놔두더라고요. 옥상에 어느 순간 엉망진창이 되어가서 어머님 이거 좀 치우면서 해야 할 것 같다고 치우는데 어머님은 놔두라면서 이거부터 빨리 하고 나중에 치우자고 계속 김치속을 버무리고 그렇게 하고 있었어요. 한참 김장을 하고 있는데 누군가 올라오는 소리가 들리길래 괜히 긴장이 되잖아요. 근데 아니나 다를까 거기 사는 주민분 한 분이 올라오셨더라고요. 그러더니 저희에게 지금 뭐 하시는 거예요? 라고 물어봐서 제가 아무 말도 안 하고 있었는데 어머님이 지금 김장하고 있잖아요. 아, 김장하는 건 아는데 왜 여기 옥상에서 하세요? 여기 써붙인 거 못 보셨어요? 어디요? 못 봤는데? 여기 앞에 공용으로 쓰는 곳이라 음식을 해먹거나 그런 건 안 된다고 써붙였는데 지금 여기서 뭐 하시는 거예요? 다 같이 쓰는 공간이고 여기 꽃도 많고 텃밭도 가꾸시는 분들이 있는데 빨리 집으로 가서 하세요. 아, 거의 다 끝났어요. 오늘만 봐줘요. 내려가시라니깐요. 이렇게 하면 다른 분들한테도 이러시는 거 알릴 거예요.
에이, 왜 그래요? 금방 끝나는데 그러네. 우리 집이 작으니까 여기서 하는 거지 뭐. 좋은 게 좋은 거잖아요. 정말 내려가시라니깐요. 지금 여기를 보세요. 곳곳에 다 김치 국물이 튀고 있고 난리가 아닌데. 아고, 그건 내가 치울 거니 걱정 하덜덜 말아요. 라며 계속 둘의 이야기가 오고 갔습니다. 그래서 제가 보다 못해 어머님께, 어머님, 나머지는 집에 가서 해요. 여기 다 같이 쓰는 공간인데 이러면 안 될 것 같아요. 뭐가 안 되긴 안 돼. 나도 여기 주민인데. 공용시설로 쓰는 거면 나도 써도 되는 거지. 나 여기 집주인인데. 라고 계속 무자비하게 나오시더라고요. 그 주민분이 안 되겠다고 생각하셨는지 여기 빌라 반장님이 있다고 그분에게 전화하시는 것 같더라고요. 어머님은 그런데도 아랑곳하지 않고 계속 만드니 저로서는 정말 미치고 환장하겠더라고요. 한 15분쯤이 지났나 그 반장님이 올라오더니 막 버럭 화를 내시더라고요. 아니 아줌마, 이게 뭐 하는 짓이에요. 내가 여기에다가 안 그래도 써붙여놨는데 아줌마가 맨날 옥상에서 몰래 고기 구워서 내려가고 생선 굽고 이런 거 모를 줄 알아요? 그래도 여기 사는 사람이니까 이해해 주려고 하는데 도대체 왜 여기서 음식을 하세요? 남들 다 쓰는 공간인데요. 여기 다 같이 쓰는 공간이니 나도 쓴 거잖아요. 뭐가 문제인데? 이런 음식 만들지 말라고 저기 똑똑히 써붙였잖아요. 빨리 내려가세요, 정말. 거의 다 했어요, 거의 다. 좀만 기다려요. 내려가라니깐요. 하며 그 반장님이 옆에 배추를 담아놨던 큰 바구니를 팍 하고 내려치는 거예요. 그랬더니 어머님이 갑자기 벌떡 일어서더니 지금 뭐 하는 거예요? 왜 남의 물건을 집어던지고 난리야? 제가 그래서 아줌마 보고 내려가라고 말씀드렸잖아요. 다 같이 쓰는 공간이고 여기 주변에 봐보세요. 텃밭도 있고 꽃도 있고 그런 거 하라고 만들어둔 공간인데 그래서 담배도 안 된다고 저기 써놨잖아요. 안 그래요? 근데 무슨 김장을 하고 앉아있어요. 이건 너무 무개념 행동이에요, 정말. 뭔 무개념이야. 너 몇 살이야? 몇 살인데 난리야? 몇 살이면 뭐요? 나이랑 무슨 상관인데요? 다 같이 쓰는 공동체 공간에서 다들 싫어하면 하지 말아야 하는데 지금까지 봐드렸으면 됐지. 이제는 무슨 김장을 옥상에서 하고 있어요? 옥상이 그쪽 것도 아니고. 둘이 팽팽하게 싸우다가 어머님이 갑자기 화가 났는지 그 반장님 머리채를 확 낚아채는 겁니다. 제가 너무 놀라서 그만하시라고 막 잡는데도 저를 뿌리치고 그 반장님 머리채를 막 잡고 욕을 하는데 계속 저를 뿌리치고 그랬더니만 그 반장님은 힘으로 어머님을 팍 내치더니 갑자기 김장했던 것들을 발로 차시는 거예요.
어머님은 그거 보고 또 화가 나서 막 머리채를 다시 잡고 싸우는데 진짜 아비규환이 따로 없었어요. 보다 못해 아까 올라왔던 그 주민분이 경찰에 신고를 했더라고요. 경찰이 출동하고 와서 그 반장님이 먼저 저를 때려서 저는 신고를 해야겠다면서 막 그러더라고요. 저는 옥상에 어질러 놓은 거 치우고 있으니 같이 파출소로 우선 가자고 해서 어머님이랑 저랑 그 반장님, 주민분이랑 넷이 파출소로 갔어요. 가서 어떻게 된 일인지 우선 신고받았으니 얘기하라고 해서 하는데 저는 처음에는 저렇게까지 김장했다고 할 일인가 싶었거든요. 근데 그 반장님이 하는 말씀을 들어보니 정말 할 말이 없더라고요. 따질 수도 없었어요. 어머님이 여기 사는 내내 아침부터 새벽까지 청소기를 그렇게 많이 돌리신대요. 낮에 돌리고 저녁에 돌리는 것도 다 이해하는데 새벽에도 청소기를 계속 돌리고 세탁기도 새벽에는 돌리지 말라고 하는데도 몇 번씩 돌리고 쿵쿵 하는 소리 때문에 밑에 집이 너무 화가 나서 매일 말했지만 어머님은 듣지를 않아서 결국 이사도 갔다고 하더라고요. 밑에 집뿐만이 아니라 어머님은 매일매일 청소를 하루에도 몇 번씩 하는데 걸레 빨고 남부를 화장실에 안 버리고 그냥 밖에다 버리신다는 거예요. 사람 안 지나가는 거 확인하고 어머님은 버렸다는데 그럼 다른 밑에 있는 집들은 문을 열어놓으면 그 물이 튀겠죠. 정말 그뿐만이 아니라 어머님이 거기서 했던 행동들을 보니까 왜 저렇게까지 오늘 하셨는지 알겠더라고요. 모든 주민분들이 어머님의 그런 성격 때문에 너무너무 힘들었는데 같이 사니까 그냥 이해하고 마주치지 말아야겠다면서 살았지만 오늘 또 김장까지 옥상에서 하고 있으니 그 반장님도 너무 화가 나서 그랬다고 그러더라고요. 저는 혼자서 해결할 수 없을 것 같아 남편에게 전화해서 자초지종을 설명한 후에 남편이 파출소로 왔습니다. 와서 죄송하다고 연신 말하고 어머님이랑 저희는 다 집으로 돌아갔어요. 남편이 너무 화나서 도대체 왜 그러냐고, 엄마는 왜 이렇게 유별나냐면서 청소기는 왜 새벽에도 돌리냐고, 다른 사람들도 다 같이 사는 공간인데 다음날 아침에 청소해도 늦지 않는데 먼지만 보였다면 왜 그러냐고, 진짜 이거 병이라면서 막 화를 내더라고요. 어머님은 자식 새끼 키워봤자 소용없다고 하고 그러다가 옥상에 놔두고 온 것들을 다 치워야 해서 남편이랑 올라가서 싹 치우고 옥상 청소까지 하고 내려왔습니다. 근데 어머님은 자기가 잘못한 것도 모른 채 다시 청소기를 또 돌리시는 거예요. 그때가 한 10시쯤 되었거든요. 진짜 남편이 너무 화나서 그 청소기를 확 낚아채 더 이상 청소하지 말라고 고함을 지르더라고요.
어머님은 당장 내놓으라고 난리지. 저는 중간에서 막느라 난리지. 그렇게 한바탕 소동이 있은 후 시아버지가 들어오셨습니다. 시아버지에게 남편이 오늘 있었던 일이라 다 이야기한 후에 아무래도 엄마 여기에서 더 못 살 것 같다고, 그러다가 진짜 칼부림이라도 난다고, 얼마나 엄마들 다들 그렇겠냐면서 남편도 화가 나서 말하고 아버님은 말없이 조용히 저희 보고 우선 돌아가라고 하시더라고요. 저도 너무 지쳐 남편한테 빨리 가자고 말하고 그대로 시댁에서 나왔습니다. 그때 하루가 얼마나 길었던지 집에 오자마자 씻지도 못한 채 그대로 잠이 들었습니다. 그리고 며칠이 지나서 아버님이 저희 보고 집으로 오라고 하시더라고요. 그러시면서 저희 보고 갑자기 정말 상상도 못했는데 갑자기 나 너희 엄마랑 이혼하려고 한다 라고 하시는데 순간 저도 멍, 남편도 멍, 어머님은 옆에서 이혼하자고 하면 뭐 무서워서 내가 안 하겠냐? 이러시고요. 너희 엄마 결벽증 니네가 생각하는 것보다 훨씬 심하다. 그동안은 같이 사니까 나라도 이해해줘야지 싶었는데 남들한테 저렇게 피해까지 주니 더 이상 같이 살 마음이 없다 라고 하시는 거예요. 어머님 그런 성격 때문에 아버님이 당연히 어느 정도는 힘들 거라고 생각했지만 저 정도일 줄은 몰랐거든요. 아버님한테 들어보니 아버님이 회사 갔다가 오시면 사실 바로 손만 씻고 밥 먹고 씻어도 되는데 아무리 힘들어도 꼭 씻고 밥 먹어야 한다고 앉지도 못하게 하고 화장실로 바로 가라고 가서 씻고 나오라고 매일같이 이야기하시나 봐요. 그뿐만이 아니라 화장실 변기도 매일같이 지적하고 식탁에 조금만 흘리면 난리가 나고 옷에 조금만 묻으면 세탁 안 하고 그냥 가져다가 버리시고 뭐 이런 일들이 한두 번이 아니었네요. 근데 옛날에 이제는 돌아가셨지만 아버님 어머님이죠. 그러니까 어머님한테는 시어머니셨는데 아프셔서 돌아가시기 전에 집에서 어머님을 모셨었나 봐요. 근데 나이도 드시고 좀 치매기가 있으셨는데 그러다 보니 대소변을 잘 못 가리셨는데 그걸로 어머님이 자기 시어머니한테 막말을 엄청 퍼부으셨나 봐요. 아버님이 회사 갔다가 뭐 두고 온 게 있어서 들어갔는데 방에서 그런 얘기를 하는 걸 듣고 혼자 차에 가서 엄청 우셨대요. 그래서 돌아가실 때도 자기네 집에서 돌아가시면 그거 뒤처리 누가 하냐고 난리쳐서 결국에는 요양원으로 옮기셔서 쓸쓸하게 돌아가셨다고요. 당연히 치매 환자 모시는 게 쉬운 일 아닌 거 알아서 이해하셨는데 너희 엄마는 자기밖에 모르는 사람이라 이제 너도 결혼하고 했으니 혼자서 살아보고 싶다고 우시면서 말씀하시는데 저도 마음이 정말 많이 아팠습니다. 남편도 아빠 하고 싶은 대로 하라고 하고 저는 그냥 가만히 있었죠. 그 뒤로 남편은 견디기가 힘들었는지 매일같이 힘들어 하더라고요.
어머님은 이혼에 동의 못한다고 계속 그러신다는데 아버님은 그런 어머님 때문에 당분간 정리될 때까지 나가서 사신다고 짐 싸서 나가셨다고요. 그리고 하도 어머님이 저보고 오라 그래서 갔는데 계속 아버님 탓부터 주민들 탓만 하길래 저도 너무 화가 나서 어머님 그만 좀 하세요. 정말 상황 파악이 안 되세요? 라고 했습니다. 그랬더니 어머님이 네가 어떻게 그런 말 하냐고 막 우시길래 어머님 지금 아버님 진짜 진심이에요. 그냥 이걸로 끝내려고 하는 게 아니라 정말 어머님이랑 같이 살기가 싫으시대요. 이제 그이도 두 분 이혼하시면 시댁에 안 오겠대요. 어머님 때문에요. 어머님이 그렇게 사람들을 힘들게 하시면 옆에 누가 남겠어요. 남 탓하지 말고 진짜 생각해보세요. 어머님이라도 아버님 마음 이해 못 해주겠어요? 자기 엄마한테 그렇게 하면 누가 좋겠어요. 그래도 이해하고 사셨다는데 저는 너무 미안해서 더 잘 해드릴 것 같아요. 제발 생각 좀 하세요. 저 이만 가보겠습니다. 하고 그대로 나왔습니다. 그제서야 어머님이 정신을 차리셨는지 아버님 계시는 곳으로 가셨다고 해요. 가서 두 분이 이야기를 어떻게 나누는지 저도 잘 모르겠지만 우선 이혼은 보류하고 아버님은 잠깐 떨어져 지내면서 생각해 보겠다고 하고 어머님은 다시 돌아온 상태입니다. 그 뒤로 어머님은 예전같이 행동 안 하려고 노력하는 것 같더라고요. 치료받을 생각이라고 하시는데 우선 앞으로 변해가는 과정을 봐야 할 것 같네요. 이렇게 별난 시어머니 덕분에 저는 생전 처음으로 파출소도 가고 싸움도 하고 별의 별일이 있었네요. 결혼이란 게 참 생각보다 많이 힘든 것 같아요. 근데 저보다 더 힘든 건 남편일 테니 남편이 이런 엄마를 둬서 미안하다고 우는 모습에 저도 괜시리 짠해졌네요. 앞으로 두 분이 어떻게 될지는 모르겠지만 어머님도 치료받으신다고 하니 좀 나아질 거라 믿습니다. 여러분의 시댁은 어떤 분들이신가요? 저희 별난 시댁 이야기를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날씨 추워지는데 감기 조심하세요. 여러분의 생각은 댓글로 남겨주세요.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